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게 멋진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어, 여기는 지금 봄이 오는 듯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오늘은 좀 날씨가 화창한 편인데 그래도 좀 싸늘하네요. 요즘 또 워싱턴주에는 지금 반자동 소총을 갖다 규제한다 그래가지고 요즘 좀 바빠요. 많은 사람들이 총기 보러 오고 해가지고 지금 이거 뭐 영상 찍을 시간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문 닫기 전에 지금 후다닥 후다닥 찍거든요. 엉성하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하긴 원래 뭐 엉성했으니까. 오케이, 오늘은 어, Smith 앤 웨슨에서 만든 모델 식스텐 십 밀리미터, 그러니까 십 밀리미터를 처음으로 제가 취급해 보거든요. 지금 더블 액션을 총기를 참 구하기 힘들어요. 그런데 세일즈맨이 전화가 와가지고 어, 십 밀리미터 이게 왔으니까 취급할 거냐요. 뭐 저는 뭐 보, 보지도 않았고 오케이 보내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어제 왔었어요. 보면 이제 여섯 발 장전되고요. 오케이, 어, 전장을 소개하자면 전장이 십 점 이오 인치예요. 그러니까 한 뼘 미터 돼요. 좀 길어요. 그러니까 이십육 점 칠 센티미터 되고, 그 다음에 총열은 사 인치, 이건 그 십 점 이 센티미터 되고요. 그리고 무게는 전부 다 이거 세기 때문에 좀 묵직해요. 삼십구 점 삼오 온스예요. 그러니까 천이백이십이 그램이에요. 그러니까 또 탄을 넣으면 한 천삼백 그램 넘어가겠죠. 잡아보니까 제법 묵직해요. 그러니까 사십사 매그넘 드는 것처럼 그래요. 생각보다 상당히 좀 그 뭐랄까 이게 묵직해요. 그러니까 쏘아보면은 쏘면 좋을 것 같기도 한데, 그런데 이게 좀 가격이 좀 센 편이거든요. 약 천백 달러, tax 포함하면은 약 한 천이백 달러 드는데 사람들이 사갈지 안 사갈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처음 취급하는 거기 때문에 가끔씩 또 찾는 사람이 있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한번 취급해 보는 거예요. 내가 볼 때 이게 또 뭐, 그런데 이거는 조금 옛날 방식이라 가지고 요즘 다 택티컬로 했으면 좋았, 좋았을 텐데, 어, 사이트는 그렇게 뭐 썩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또 방아쇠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더블 액션이면 조금 자 부드러울 것 같거든요. 싱글 액션은 빡빡해서 힘들겠지만 더블 액션은 아마 부드러울 거예요. 오케이, 한번 보자고요. 어, 이렇게 해야 되나? 오케이. 오, 오 파운드가 나오는데요, 이거. 그래도 너무 빡빡한데? 다시 한번 해볼까요? 내가 잘못했을 수 있으니까. 상당히 부드러울 것 같은데 내가 잘못했을 수 있겠어요. 한번 보자고요. 다시. 그러면 그렇지. 내가 잘못했었네요. 일, 일 파운드 약 십이 온스. 이렇게 부드러운데 제가 잘못 당겨서 그래요. 그러니까 역시 계속 다시 이거 실험을 하고 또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좀 엉성하게 이래요.
오케이. 자, 오늘은 처음으로 취급해보는 Smith and Wesson Model six ten ten millimeter 더블 액션 리볼버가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봤습니다. 저도 처음 만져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해해 주세요. 오케이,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